세상을 바꾸는 미래직업 십. 탄소배출권 거래중개인. 남태평양의 아름다운 보석 투발루 섬. 하지만 이 아름다운 섬이 지구온난화로 서서히 바닷속으로 잠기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백 년간 세계 평균 기온이 영 점 칠사 도씨 올라갔고 전 세계적인 지구온난화 현상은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지구온난화의 주범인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 탄소 배출권 거래제를 도입했는데요. 탄소 배출권 거래 시장에서 적절한 매매 가격을 계산해 국가와 기업, 양쪽 모두의 최대 이익을 보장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탄소 배출권 거래 중개인이죠. 탄소 거래를 통해 산업과 환경을 보호하고 동시에 국가 경제에도 도움을 주는 매력적인 직업입니다. 기업 간 탄소 배출에 대한 수요와 공급량에 대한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분석 판단 능력과 탐구지향적 성향이 가장 필요하죠. 경제, 경영, 환경에 관한 전문 지식을 두루 갖추는 것도 탄소 배출권 거래 중개인이 갖춰야 할 역량 중에 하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온실가스 배출권 중개 거래 기업인 에코아이에서 탄소 배출권 사업본부를 맡고 있는 하상선입니다. 탄소 배출권 거래 중개라고 얘기를 하면 협소하게 배출권을 거래하고 중개를 통해서 시세 차익만 내는 것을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아직 한국에서는 배출권의 공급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시세 차익을 내기 위한 거래가 그렇게 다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제가 하고 있는 업무 중에 상당 부분은 해외에서 또는 국내에서 온실가스 감축 비용이 낮은 사업을 개발해서 투자하고 거기서 배출권을 유엔 또는 한국 정부로부터 발급받아서 거래하는 업무, 포괄적인 탄소 배출권 사업 개발, 투자, 거래 업무를 모두 총괄적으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안타깝게도 탄소 배출권 거래 중개와 관련된 특화된 교육과정이 아직 한국에는 있지는 않고요. 온실가스 배출권 중개 거래 또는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공학, 법률, 금융 등 다양한 분야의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전공을 대학교에서 하시고 지금 한 육백여 개 기업에서 온실가스 배출권 거래에 관련된 담당 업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기업들에서 그런 업무, 그 온실가스 배출권과 관련된 업무를 수행하시고 나서 배출권 거래 중개에 특별한 특화된 회사에 와서 경력을 더 쌓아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한국에서는 배출권 거래제가 시작된 지 사 년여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양한 분야의 이 직업 기회가 있지는 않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육백여 개 기업 중에 뭐 상당수의 대기업에서 관련된 이 직업이 있고요. 향후에는 지속적으로 이런 사업들이 발전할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국내, 국외에서 금융, 법률, 뭐 다양한 분야에서 그 탄소 배출권 중개인에 대한 수요가 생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탄소 배출권과 관련해 국제, 정치, 환경적인 부분까지 고려해 다방면으로 문제를 풀어나가는 탄소 배출권 거래 중개인. 기후변화와 온실가스 규제에 대한 공감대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만큼 탄소 배출권 거래 중개인의 전망도 더욱 기대됩니다.